봅시다.
틀려도 어떡할 거야? 넌 싫어.
봐봐요. 이제 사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얘들아 잘 들어요.
아, 싫어. 틀려도.
우리 사인 그래프의 사인의 정의를 다시 한 번만 떠올려 봅시다. 쌤이 사인의 정의 뭐라고 했죠? 단위원에서의 y좌표라고 했죠. 그걸 베이스로 생각을 하면 돼요. 보세요. 한 점 P가 있어요. 됐습니까? 이게 원점과 이루는 동경을 X라고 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저거에 해당하는 y좌표들을 쭉 그려주면 되겠죠. 이제 틀릴 만한 요소들을 얘기를 할게요. 최대가 아무리 커봤자 1이고 최소가 아무리 작아봤자 1이겠죠. 마이너스 1이겠죠. 한 바퀴 도는 과정이 얼마죠? 2파이예요. 그래서 여기가 2파이입니다. 자, 아마 문제를 풀다가 느끼겠지만 풀다 보면 느낄 거예요. 지금 삼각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서 주로 어렵게 내는 게 뭔지를 자 먼저 보도록 합시다. 이 새끼 정의역은요, 모든 실수죠. 됐어요? 치역은요, 마이너스 1부터 1입니다. 알아먹겠어요? 자, 잘 봐요. 이 삼각함수 사인 그래프에서 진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 새끼 점대칭과 선대칭이에요. 오케이? 봐보세요. 이거 어차피 반대로 그려줘도 이렇게 생기는 건 이해할 수 있겠죠. 왜요? 거꾸로 그려서 온다고 생각해도 저거 모양을 그대로 띄거든요. 삼각함수가 조금만 어려워져도, 근데 니네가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갑니다. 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이 들어간다면 얘 시험 범위에 들어가요. 점대칭입니다. 점대칭이에요. 이 점을 기준으로 접으면 접혀요. 싹 다. 다 접힙니다. 실제로 점, 빨간색 점 아무데나 잡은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하듯이 대칭 이동 시켜보세요. 원래 거랑 똑같습니다. 모든 사인 그래프는 싹 다 점대칭입니다. 이거 이용하는 문제가 반드시 나오죠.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성질 중 하나가 이게 지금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되는 거죠. 맞나요? 그래서 기함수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나오는 정도. 저걸 기함수라고 하고 원점 대칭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기함수 원점 대칭 됐어요? 마이너스가 저렇게 나옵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점대칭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선대칭도 있어요. 그 선대칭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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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이 선을 어디를 잡던 접어버리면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생깁니다. 이걸 활용하는 문제가 뭐였냐면 이런 거겠죠. y는 2분의 1 이런 걸 찾으면 여기에서 이만큼 떨어진 길이와 여기에서 이만큼 떨어진 길이가 같습니다.
이해하셨나요? 모르는 거 있나요? 충분히 이해하죠? 사인에 대한 선대칭 이해하겠어요? 사인에 대한 점대칭 이해하시겠어요? 자, 여기서 내가 지우지 않고 이제 가벼운 것들을 좀 더 할 거예요. 봐보세요. 우리 요 친구를 한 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y는 sin 3x입니다. Y는 sin 3x는요. 각이 변하는 속도가 다르죠. 맞아요? 그럼 저 새끼는 한 바퀴 도는데 x가 얼마나 가면 돼요? 3분의 2파이만 가면 됩니다. 끝났죠? 얘는 한 바퀴 도는데 2파이거든요. 근데 쟤는 한 바퀴 도는데 몇이에요? 3분의 2파이예요. 주기가 3분의 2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훨씬 폭이 어떻게 되겠어요? 좁아집니다. 이해하셨나요? 이해해요? 어줍잖게 여기 앞에 숫자 붙어 있으면 커지거나 작아지는, 폭이 넓어지거나 좁아지는 정도지. 오케이? 크게 이거에 영향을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자, 봐봐요. 사인과 코사인은 한 번에 묶어서 갑니다. 코사인을 그릴 건데요. 이번엔 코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해놓고 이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코사인은 여기서 x좌표를 뜻해요. 그래서 회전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요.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하는구나로 받아들여도 됩니다. 됐습니까? 이런 모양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요. 그럼 이쪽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도 똑같이 가죠. 알아듣겠나요?
네.
잘 보세요. 아까 전에 내가 했던 말을 잘 기억해야 해요. 사인과 코사인은요, 정의역은 모든 실수고 치역은 1부터 마이너스 1이고 똑같이 점대칭과 선대칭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코사인은 어떤 점대칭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하죠. X축과 만나는 점들이 전부 다 대칭점들이에요. 끝. 사인과는 다른 건 사인은 원점 대칭이었죠. 원점에 대칭점이 있어서요. 얘는요, Y축에 대칭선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 뭐라고 불러요? 기함수, 우함수. 그래서 우함수의 특징이 우걱우걱. 됐어요?
알아들어요? 뒤로 넘어가서 배우게 될 거지만 내가 원래 정수류 외워 분수류 외워라고 해서 외우게 만들었던 게 사실은 이 친구의 평행이동 개념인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분수류 분수류대로 외우고 정수류는 정수대로 외울 거예요. 이거 외울 거예요. 그래프의 평행이동으로 설명하면 너무 오래 걸려서. 하지만 원리는 여기서 나타나요. 알겠습니까? 그래프상에서도 나타나고 뭐 해도 돼요? 나비를 그려서 문제를 풀어내도 돼요. 이게 사인과 코사인, 점대칭, 선대칭, 주기성 다입니다. 자, 몇 번 문제 풀릴 거냐면요. 오케이? 777 풀리겠습니다. 777. 지금 777 바로 풀어보시죠. 왜?
네?
왜?
쌤, 1,000원 버실 생각 없으세요?
왜?
닥쳐. 진짜 진짜 쉽게 1,000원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아, 난 수업하는 게 더 많이 벌어. 꺼져. 777은 존나 쉬워서 다들 이러는 거죠. 자, 저 777 봅시다. 야, fx가 사인이에요. 기억 맞죠? 니은 맞죠? 디귿 개소리죠. 치역 어디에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입니다. 됐나요? 리을 봅시다. 원점 대칭 사인은 원점 대칭 기함수죠. 콜록콜록 기침이에요. 알아먹어요? 됐어요?
넷.
자, 계속 할게요. 지금 잠깐 뒤로 갔다 다시 오겠습니다. 이유는요, 얘 때문이에요. 사인 코사인으로만 설명을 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리고 잠깐만 쌤 말 들어요. 자, 이거 잠깐 지우고요. 여기서 잠깐 개똥 같은 거 하나만 한 다음에 다시 또 탄젠트까지도 해봅시다. 여기다 탄젠트를 그리려고 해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야, 이거 잠깐만 얘기를 들어볼게요. 야, 주기가 사실은 뭐죠?
한 바퀴.
주기 정의 아는 사람. 이거 주기 정의 정확하게 알면 내가 뭐 사준다.
최소 양수
계속 정확하게.
fx.
내가 지금 물어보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거랑 반복 어떻게 구분해? 그리고 정의가 뭐야? 내가 반복함수라는 얘기가 있었고 주기함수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주기함수의 정의가 뭐며 구분은 어떻게 하기로 했죠?
X 플러스 P랑 X 마이너스 P 그 뭐였지? 부호 차이. 하나 플러스가 하나 마이너스.
표정이 너무 얍삽해.
너 마스크 벗어봐.
최대한 주기
네?
너 마스크 벗어봐.
주기.
아니.
그럼 NTR 왜 당했는지 알게 돼요. 자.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왜? 왜 재밌게 잘 노는데?
좋다.
내가 여기서 이 어떤 문제를 내고 싶은데, 자, 그냥 그 문제를 바로 보여줄게요. 7, 8, 9요. 내가 그 말을 하고 싶은 게 무언가가 있어서 7, 8, 9를 지금 시킵니다. 해보시죠.
아이고.
조졌냐?
예?
조졌어?
아, 저는 금방 틀려요.
네가 알고 있는 것과 좀 다를 텐데.
정답은 기역 디귿.
틀렸다.
조졌네. 진짜요?
병신.
아니, 저는 제 답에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이건
자, 봐요. 이게 7, 8, 9는 겁나 쉽게 나와서 이거죠. 그죠? 자, 여기다 추가해서 더 내용을 설명해 볼게요. 7, 8, 9는 이거 학교 시험에 나오면 치킨 사오세요. 야, 이게 무슨 말이죠?
주기가 2분의 파이다.
주기가 2분의 파이로 계속.
싹 좆됐죠.
아, 최소.
조졌네.
그런 말 없잖아. 최소 양수란 말 없잖아요. 이거 내가 뭐라고 했죠? 반복이 2분의 파이만 되면 된다고 그랬죠. 오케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거기에 지금 아다리가 존나 잘 맞아서 쉽게 돼 있으니까 그게 맞는 거죠. 그럼 잡아. 거기 기역, 니은, 디귿 있었죠. 거기 리을에다가 이거 추가해보세요. 이 말이 맞는지 한번 대답해보세요. 이거 맞아요? 사인 8x는 이 조건을 만족해요? 아니요, 만족해요. 내가 그래서 지금 시키는 거예요.
아, 맞네.
주기랑 반복을 구분을 명확하게 하셔야 된다니까요. 이게 무슨 말인지 볼게요. 이거 지금 반복이 2분의 파이에서만 반복되면 끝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말하는 주기는요, 그 반복되는 모양이 제일 작아도 얘 얼마죠? 지금 4분의 파이죠. 얘 4분의 파이씩 하나의 모양이 반복되는, 제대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4분의 파이에서 한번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에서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4분의 3파이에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파이에서 만들어지죠. 자, 얘는 2분의 파이씩마다 반복되면 되는 걸 말하는 거고요. 얘는요, 하나의 모양이 온전하게 나타나는 주기가 4분의 파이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얘가 얘를 만족 못합니까? 만족하죠. 왜요? 이거 2분의 파이씩 반복돼요. 이거 4분의 파이라는 그 모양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칩시다. 여기가 주기가 4분의 파이예요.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겠죠? 맞아요? 여기가 지금 4분의 3파이고요. 여기가 지금 2파이죠. 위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반복되는 최소 구간이 2분의 파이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최소 양수가 2분의 파이다라고 안 돼 있잖아요. 무슨 말인 줄 알아요? 이건 2분의 파이에서만 반복되면 되잖아요. 이거 2분의 파이씩 반복되잖아요. 맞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럼 학교 선생님이 개 낚으려고 이 똑같은 문제를 개나 까먹으려고, 오케이? 만약에 이렇게 했다고 치죠. Fx 플러스 p는 fx를 만족하는 최소 양수 p가 2분의 파이다 라고 했다고 치죠. 그럴 땐 이 리을 틀려요. 아닌가요? 그럴 땐 이 리을 틀리죠. 왜요? 이거 반복되는 최소 양수가 얼만데요? 4분의 파이라고 돼 있잖아요. 구분해요.
네.
이거 시험에 나왔을 때 틀리면 이거 시험에 나왔을 때 틀리면 진짜 개멍청한 새끼예요. 이거 분명히 애들이 틀리는 이유가 이런 거거든요. 저게 반복인지 주기인지 구분 못하고 틀려요. 오케이? 이거는 뭐라고 돼 있는 거예요? 최소 양수 p가 2분의 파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죠. 뭐라고 돼 있어요? 그냥 2분의 파이씩에서만 반복하면 끝! 이라는 뜻이고요. 맞아?
네.
네.
진짜로 fx 플러스 p는 뭐라고 돼 있으면? 저걸 반복하는 걸 만족하는 최소 양수 p가 2분의 파이라고 돼 있으면 이럴 때는 리을이 틀려요. 구분해요. 그쵸? 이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말하려고 했던 건. 됐나요? 이해하죠?
네.
네.
자, 보죠. 그러면 784 풀어봐봐요. 이거 어떻게 풀래요?
4.
784요. 야, 784를 존나 요령껏 답만 내보시기도 하고요. 만약 서술형이라고 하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됐나요? 이게 만약 서술형이라면 어떻게 할지도 생각해 보세요. 알겠어요? 그 두 개 다 보여줄 겁니다. 왜냐면 서술형 때문에요.
아픈 척 씹어주네. 진짜. 너도 혹시 데스노트 쓰니?
쌤 이름 벌써 적었어.
적어놨다가? <laughs> 괜찮아. 내 이름으로 데스노트 하나 다 채운 적도 있어. 그년 코로나 걸렸는데. 아 맞다. 너 그거 처먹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저기다 입도.
네.
알겠지? 막 그거 존나 내가 손으로 다 닦은데 나중에 그 손가락을 네 입구녕에 넣을 거야. 알겠지?
아니, 저 깨끗하게 닦아요.
아니 그걸 다 없애라고.
네.
휴지로 닦은 다음에 하든 뭐를 하든 그건 네가 이제 역량이고 이제 저기다 하잖아? 그럼 네 책가방에 다 수세미 넣든가 할 거야.
네. 야, 씨발, 이거 마지막 거였는데 네가 처먹었냐?
어.
나도 아껴둔 거였는데.
원래 먼저 먹는 사람 아닐까?
아, 아,
죽방 쳐.
어, 좋다, 좋다.
돼지
쳐, 쳐.
아, 씨발.
모르겠어. 남아있느라 너도. 학원에 알아듣고 가는 년보다 남아갖고 다시 공부해야 되는 년이 투성이에요, 완전. 진짜. 뭐 학원 꼴이 이게 뭐야 이게.
실성했어요.
어?
실성했어요.
누가? 쟤? 제 제정신 아니야 원래.
누구?
님이요.
어.
너.
아니, 아니요. 시험 범위 안 들어가.
잘하죠. 시험 범위가 안 들어간다고?
네.
그래, 너 기말고사 때 보자. <laughs> 이거 다 건너뛰고 수업할 거예요. 현재야, 네가 때릴까 내가 때릴까? <laughs> 네가 선택해.
말 잘해라.
3일에 한 번씩 여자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때릴게요. 쌤 왠지 엄청 세게 때리실 것 같아요.
싫어.
병신.
<laughs> 이거 야 진짜 이거 봐봐. 공공의 적이라고. 괜찮아. 근데 너한테 지랄하는 애들은 다 솔로 애들이야.
맞아요.
야, 이 병신.
나는 커플이니까 이해할 수 있어요.
솔로도 좋아요.
네 용화를 차였으니까 모르지.
아니야.
얘가 차긴 했어.
됐어. 백마역에 울고 가는 그녀의 모습이. 자 봐요.
아니, 저 안 읽어갔다니까요? 애들 오해해요.
봐봐요. 할게요. 해도 되죠? 야, 봐봐요.
오해하겠네.
이거 그냥 진짜 간만 해볼게요. 우리 이거를 만족하는 최소 양수 P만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이해해요? 잘 봐. 여기다 0 넣어버려요. 뭐 나와요? 아 이거 X죠. FP는 0이다. 어때요? 이렇게 해서 같은 0 P값 제일 작은 거 아무거나 찾으면 끝이에요. 말 알아들어요? 쌤이 이렇게 풀길 바랬을 뿐이에요. 얼마입니까? 3분의 파이죠. 끝. 답이에요.
왜요? F0 넣어봐요. 얘 뭐 나와요? 사인 3분의 파이 나오고 얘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인데 뭐 하면 돼요? 얘 우함수잖아요. 끄집어내면 되겠죠. 맞아요? 마이너스 끄집어내놓고 3분의 파이 쳐집어넣으면 답 아닙니까?
네.
F0과 똑같은 값 찾아내는 방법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말 이해해요? 오케이? 그리고 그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어요. 잘 봐요. 얘 봐봐요. 야, 이거 지금 얼마예요? 얘 주기 얼마죠? 2파이죠.
2파이.
얘 주기 얼마죠?
2파이.
그럼 두 개 최소 공배수 구해도 답이에요. 됐어요? 말 이해해요? 알겠어요? 그러면 얘 잘 봐봐요. 내가 원하는 게 뭐냐? 얘 정석풀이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진짜 이거 뭔가 이상한데 한번 들어봐봐요. 내가 단 한 번도 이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이유는 서술형 때문이에요. 오케이? 얘가 지금 fx죠. Fx 플러스 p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만족하는 최소의 함수 p를요. 여기다 fx 플러스 p를 집어넣어요. 얼마 나오죠? 이거죠. 됐습니까? 알아먹어요?
네.
얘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이거예요. 이해하시나요? 근데 얘 잘 생각해보세요. 얘랑 얘랑 똑같은 모양으로 얘에서 뭘 찾아낼 거냐면 fx가 나오게끔 하는 걸 찾을 거 아닙니까? 말 이해해요? 이 친구가 원래 나오게끔 다 만들어줍니다. 야, 나 서술형 때문에 이거 설명하는 거야. 이게 지금 하나의 각이고 이게 지금 하나의 각인데 그 모양이 그대로 나와야 돼요. 그럼 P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죠? 정수류, 분수류죠. 이거 누가 봐도 정수류긴 하겠죠. 왜요? 사인 모양이 그냥 사인으로 나와야 돼서. 맞아? 이해해요?
네.
그럼 얘 P가 정수류 P 파이 2파이 중에 부호가 똑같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얘 뭐겠어요? 2파이겠죠. 맞아요? 됐나요?
네.
그래서 P가 2파이인지 알아요. 말 뭔 말인지 이해해요?
네.
오케이, 끝. 이 얘기예요. 그래서 주기가 2파인 줄 알아요. 더 쉬운 방법은 뭐예요? 아까 전에 처음에 0 놓고 같은 값 나오는 걸 찾는 겁니다. 오케이? 그게 제일 빨라요.
네.
이해해요?
네.
됐죠? <laughs> 안 들어요? 됐나요? 자, 이걸 먼저 설명한 이유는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서, 아니 사인, 코사인에서 가장 헷갈릴 만한 건 얘고요. 여기서 되도 않는 평행이동 따위는 집어칠게요, 쌤. 알겠죠? 되도 않는 평행이동 따위는 집어치겠습니다. 이거 평행이동하는 건 원래 그걸 위해 설명하거든요. 정수류, 분수류의 증명을 위해서. 하지만 우린 그걸 외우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평행이동하는 거라 내가 좀 이따 어떤 거 하나 얘기를 하긴 할 건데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뭐 그릴 거냐면 탄젠트 그래프 하나 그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탄젠트 X 하나 그려보죠. 내가 뭐 설명하고 싶어서 이런 거냐면, 야, 반드시 외워줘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너네 지금 내가 분명히 호도법을 배우면 이 각이 뭐랑 비교되기 시작한다고 했죠? 실수랑 대응되기 시작한다고 했어요. 기억해요? 이 말 알아들어요? 각이 실수로 표현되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모양을 정확하게 봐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탄젠트는요, 실제로 기울기를 뜻하는 거고, 그냥 얘가 여기 잘 봐. 원점에서부터 사인보다 무조건 월등히 큽니다. 이게 탄젠트예요. 이거 그래프 비교 정확하게 보십시오. 이해해요? 탄젠트가 양수 부분에서 사인보다 작아지는 구간이 아예 없어요. 이쪽은요, 다 작습니다. 원점 대칭 구간이라. 탄젠트도 원점 대칭이거든요. 이거 정확하게 기억해 주셔야 해요. 오케이? 뭐보다 작은 구간이 아예 없다고요? 사인보다 작은 구간이 아예 없어요. 그래프 잘 봐두세요. 그리고 탄젠트를 공부할 때 가장 짜증나는 건 딱 이거 하나예요. 이거 아직도 못 외웠으면 외우세요. 최근에 내가 니네들한테 1차시, 2차시, 3차시 시키면서 계속 문제를 주고 있어요. 뭐예요? 탄젠트는요, 점근선이 정말 중요하다고 했죠. 점근선 찾는 방법은 첫 번째 탄젠트의 점근선을 찾아요. 그게 누구죠? 2분의 주기에. 맞아? 그게 계속 주기로 반복될 거니까 n 곱하기 주기라고 써주시면 된다고요. 이게 탄젠트 점근선 찾는 식이에요. 왜 그런지는 너무나 쉽습니다. 반토막 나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탄젠트 주기가 얼마예요? 파이죠. 그리고 점근선은 2분의 파이고요. 기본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내가 뭐 때문에 이 설명을 하는지를 들어보세요. 알겠나요? 자, 문제 보시죠. 780번 풀어보시죠.
너 말고 뒤에 있는 꼴뚜기 혼자.
아니 쌤 이거 그 개오바예요 진짜로.
꼴뚜기.
이거 진짜 모함이라니까요.
아, 닮았다, 꼴뚜기.
어, 그래 돼지녀.
와.
그런 거는 타격이 안 맞아. 쟤는 마르긴 했거든.
아 진짜요? 용화 전 남친? 아 전 여친이구나.
여친이겠지.
쟤는 남자였어? 자, 봐봐요.
맞다.
야, 여기 보죠. 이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x가 1일 때 각이 1 실수각이죠. 여기 봐봐. 여기 얼마입니까? 4분의 파이죠. 4분의 파이는요? 파이가 3.14죠. 맞습니까? 3.14면 생각해보세요. 3.14, 159 이런 거 필요 없고 4로 나눠봐요. 이거 얼마 나오죠? 0.7 몇이에요? 1은 어디에 찍혀요? 여기에 찍힙니다. 누가 제일 커요? 탄젠트 1이 제일 크죠? 그 다음 사인 1이 크죠? 됐어요?
네.
그 다음 코사인 1입니다. 어렵습니까? 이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재미로 알려드릴게요. 재미로. 1라디안은 대략 57도 정도 됩니다. 알겠죠? 재미로 하세요. 다음요. 60도가 좀 작아요. 이거 알아듣죠? 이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 막 절대값 여기다 씌우면, 야 얘들아 꼭 절대값을 씌워봐야 아는 거란다. 오케이? 절대값을 씌우면 주기가 반이 돼요라는 건 착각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나요? 어?
네.
오케이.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값을 씌운다고 해서 무조건 주기가 반토막 나지 않습니다. 알겠죠?
네.
내가 조심스럽게 어쨌든 여기서 내가 니네들하고 같이 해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 오케이? 자, 832 별표 치세요. 그 앞에 있는 내용을 통틀어서 푸는 게 832입니다. 832 지금 별표 치고 제대로 풀어보시죠. 제대로 푸세요. 832입니다.
응? 832?
재밌다, 재밌어.
쪼물그림이 들어와서 먹고 싶어.
이거 이미 떨어진 거잖아. 이거 먹을 거야. 이거를 옆에 찍어 먹은 다음에. 아니 아니 아니. 미친놈이야. 그거 커피에 섞어서 먹어. 아니 아니.
대정부만.
먹을 먹어.
이걸 벌써 풀었다고? 이렇게 잘한다고? 이거 지워도 돼요? 내가 오해를 하고 있었다고?
엘리트.
<laughs> 그 엘리트 목록에 네가 없는데?
네.
틀린 게 그러니까.
이런 씨.
유나야, 좆됐네.
네.
좆됐어. 차로 쳐야겠는데?
쳐주세요.
<laughs> 왜? 중간고사 기말 좀 누워있게? 그럼 기말 때 잘 봐야 돼. 기말 때 자신 있어?
네.
지랄하지 마.
개오반데?
별만 쳐놨네.
왜?